이런 식으로 삽입을 하고요. 렌치만 조여주기만 하면은 전체적으로 안에서 얘가 딱 붙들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도로나 콘크리트 구조물 현재 많이 시공하고 있
제설제, 배기가스. 를 가해지고 항공기가 저속운행하는 부위는 모두 콘크리트로 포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하고요.
즉 공항 지면의 대부분이 두꺼운 콘크리트로 덮여 있다는 의미입니다.
공에 앵커볼트 규격에 맞는 천공을 하고요. 그다음에 삽입한 다음에 뭐 펀치 이런 거 없이, 그다음에 뭐 방수제 이런 걸 따로 도포하지 않고 렌치만 조여주기만 하면은 렌...
이렇게 간단하고 두꺼운 콘크리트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공항의 노면이 나빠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물리적인 이유입니다.
세트 앵커처럼 철물이 벌어지는 게 아니고
네, 아닙니다.
설계 당시에 예상했던
팽
그러니까 저,
것과
고무가 팽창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안에서 얘가 딱
이상의 힘을 받게 되면 노면의 상태가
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세트 앵커 같은 경우는 이제 방수가 안 됩니다.
이 경우는 기초부터 다시 설계해야 한다는
네.
굉장히 이제 공극이 많아요.
점에서 개선하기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제 앵커와 이제 천공을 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
이 사이가
비교적
그렇죠. 예.
이 기역이 사이가 굉장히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벽하게 수미를 합니다.
이슈와 유지보수 측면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물도 안 새고요.
아.
화학적인 이유입니다.
그다음에 또 반대로 돌리게 되면은 해체도 가능하고요.
건강한 콘크리트는 강한 알칼리
따로
어.
성분인 씨에스에이치가 많습니다.
자르거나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게 그거구나.
하지만 콘크리트가 오랫동안 물과 이산화탄소에 노출되면 알칼리 성분인 씨에스에이치가 빠져나가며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도로나 콘크리트 구조물 현재 많이 시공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도로가 제설제, 배기가스, 산성 및 염수 등에
인발력은 그러면 세트
인발력은
노출되면
앵커 정도 나온
세트 앵커 같은 경우는
부식되고 약해지는 이유입니다.
나오면 되겠네요?
초기 강도가 세고요.
공항의 경우 특히
네.
저희 거는 이제 일정하죠.
콘크리트가 중성화되기 쉬운 환경입니다.
비슷합니다. 이제 저희는 육백에서 한 칠백 정도 돼요.
일단 많은 탄소가스에
이 이십팔 같은 경우는
거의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나에.
세트 앵커 필적하게 나온다는 거죠.
항공기의 제트엔진 그리고 지상조업 장비가 많은 양의 탄소를 배출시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외벽이라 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똑같이 앵커볼트 삽입한 다음에 평와셔 넣고 너트 체결하고 구조물을 놓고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하면 이제 앞 네, 콘크리트 외벽도 시공이 가능하죠.
전 세계 항공기가 일 년에 뿜어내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약 구억 톤이 넘고 지상조업 장비는 공항 배출가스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만큼 공항의 콘크리트 포장은 많은 양의 탄산가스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공항은 많은 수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산성비와 발생합니다. 쇼링이나 고온으로 인해 활주로 나무의 콘크리트가 고온에서 팽창하며 인접한 아스팔트 포장이 밀면서